회화.
イさん、ここで何をしていますか？
日本語の勉強をしています。
イさんは日本語を習っているんですか？
はい。来年の9月に日本へ行く予定です。
留学ですか？
はい、そうです。毎日単語を覚えています。やっぱり日本語は文法が難しいですね。
難しい文法は私に聞いてください。教えてあげますから。
자, 한 문장씩 꼼꼼히 설명드릴게요. イさん、ここで何をしていますか? イさん, 여기서 이민호를 말하는 거겠죠. 이씨, ここで, ここ, 여기라는 뜻이에요. で는 어디 어디에서, ここで, 여기에서, 何, 무엇, 오늘, 을을이라는 조사죠. していますか? 하다라는 동사 する, 그것이 して, 하고 해서라는 뜻이 있어요. 그런데 しています 하고 있습니다가 되었어요. 자세한 것은 문법편에서 배우겠습니다. 그리고 か는 의문을 나타냅니다. 그래서 하고 있습니까? 라는 뜻이겠죠. イさん, 이씨, ここで 여기에서 何を 무엇을 していますか? 하고 있습니까? イさん、ここで何をしていますか?日本語の勉強をしています。日本語, 일본어, 勉強, 공부, 명사와 명사 사이에 이렇게 녹아왔어요. 일본어 공부를 しています 하고 있습니다. 日本語の勉強をしています。イさんは日本語を習っているんですか? イさんは 이 씨는 日本語 일본어를 習って 여기 보세요. 배우다 習う가 있어요. 習う 배우다. 이것이 習っている 배우고 있다. ている 밑줄 할까요? ている 뭐뭐 하고 있다. 習っているんですか? 자, んです 동그라미 합니다. 그리고 か는 의문을 나타내죠. んです는 のです의 회화체 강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뭐뭐인 것입니다. 뭐뭐인 거예요. 뭐뭐예요. 라고 회화체적으로 편하게 해석을 하시면 됩니다. イさんは 이 씨는 日本語 일본어를 習っているんですか 배우고 있는 것입니까? 즉 배우고 있는 거예요. 라고 해석하면 됩니다. イさんは日本語を習っているんですか?
はい。来年の9月に日本へ行く予定です。はい. 네, 来年 내년이에요. 내년 9月 9월 명사와 명사 사이에 이렇게 の가 왔어요. 그리고 に는 9월에 시간 뒤에 に가 올 수 있어요. 9월에 日本へ 일본에 行く 가다 予定 동그라미 해볼까요? 予定 예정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일본에 갈 예정입니다. 어디 어디에 가다라고 할 때 へ行く를 써도 되고 に行く를 써도 됩니다. へ를 쓰면 방향을 강조하게 되고요. に를 쓰면 그 장소로 가는 목적을 강조하게 됩니다. 이런 뉘앙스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はい。来年の9月に 네, 내년 9월에 日本へ行く予定です. 일본에 갈 예정입니다. はい。来年の9月に日本へ行く予定です。留学ですか？留学, 유학이라는 뜻이에요. 유학입니까? はい、そうです. 네, 그렇습니다. 毎日単語を覚えています。毎日 매일이라는 뜻이에요. 매일 単語 단어, を는 을를이라는 뜻이죠. 단어를 覚える 기억하다, 암기하다 라는 뜻이에요. 암기하고 있습니다. ています 밑줄 할까요? 뭐뭐 하고 있습니다 라고 해서 우리 문법편에서 배울 겁니다. 毎日 매일 単語 단어를 覚えています 암기하고 있습니다. はい、そうです。毎日単語を覚えています。やっぱり日本語は文法が難しいですね。やっぱり 보이시죠? 원래 사전에는 やはり라고 되어 있어요. やはり를 회화체에서 힘주어 말하면, 강조해서 말하면 やっぱり가 될 수 있어요. 역시 日本語は 일본어는 문법, 문법입니다. 문법, 가는 이가 문법이 難しいですね.難しい 어렵다라는 이 형용사죠. 그리고 です는 정중체이고 ね 동그라미 ね는 뭐뭐군요 확인이나 동의를 나타냅니다. やっぱり日本語は 역시 일본어는 文法が 문법이 難しいですね 어렵군요.
やっぱり日本語は文法が難しいですね。難しい文法は私に聞いてください。難しい 어렵다라는 이 형용사 문법, 문법, 문법은 와는 은는, 은는이라는 조사입니다. 私に 사람 뒤에 이렇게 니가 오면 누구누구에게 라는 대상을 나타낼 수 있어요. 나에게 聞いてください. 자, 우리 てください 일단 밑줄하고 뭐뭐 해주세요. 우리 문법편에서 배울 겁니다. 그리고 聞く 적어볼까요? 聞く 듣다, 묻다 라는 두 가지 뜻이 모두 있어요. 여기서는 물어주세요, 나에게 물어봐 주세요 라는 뜻이겠죠. 難しい文法は 어려운 문법은 私に 나에게 聞いてください 물어주세요, 즉 물어봐 주세요 라는 뜻이겠죠. 難しい文法は私に聞いてください。教えてあげますから. 자, 教える 적어볼까요? 教える 가르치다. 그리고 てあげる, てあげる 뭐뭐 해주다. 그리고 ます는 동사의 정중체 ます. 그리고 から 뭐뭐 때문에, 가르쳐 주기 때문에 라고 해석을 하는데요. 가르쳐 줄 테니까 으로 한국적으로 해석하면 되겠죠. 教えてあげますから 가르쳐 줄 테니까. 동사 연결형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て가 붙는 거예요. 뭐뭐 하고 뭐뭐 해서, 뭐뭐 하고의 뜻도 되고 뭐뭐 해서의 뜻도 됩니다. 여러분이 문맥으로 해석을 하시면 돼요. 어렵지 않아요. 제가 잠시 뒤에 노래도 한 곡 부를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자, 1, 2, 3그룹으로 동사를 나눠서 3그룹은 두 개뿐 외워야 합니다. 来る 오다, 오고 와서 어떻게 됐죠? 来て. 하다 동사 する 외워야 합니다. 하고 해서 して. 来る는 来て, する는 して입니다. 외워야 합니다. 착한 2그룹은 る를 떼고 て, 그래서 먹다가 먹고 먹어서 라는 뜻이 될 때는 食べて. 2그룹은 る를 떼고 て. 이제 문제는 1그룹이었어요. 보세요. うつる로 끝나면 うって가 됩니다. 아으, 우쭈르 할 때 으로 끝났죠. 그래서 あって. ぬぶむ로 끝나는 아이들은 은대로 바뀌어요. 그래서 遊ぶ 놀다, ぬぶむ 할 때 부로 끝났죠. 그래서 遊んで. 書く크로 끝나는 아이들은 いて로 바뀌어요. 그래서 かく 쓰다가 かいて, く는 땡땡까지 가서 いで, 泳ぐ 땡땡까지 가서 泳いで. す로 끝나는 아이들은 して. 그래서 이야기하다 話す가 話して. 자, 어떻게 외우냐면 울면 안 돼. 그 노래입니다. 들어보세요. 우쭈르떼 누부문데 그이때 그이데 스시때 그르키때 스르시때. 이런 노래로 여러분도 외우면 됩니다. 착한 이 그룹은 너무나 쉽기에 노래에 넣지 않았어요. 자, 다시요. 우쭈르떼 누부문데 그이때 그이데 스시때 그르키테 스르 시테. 이 노래는 일본 교육을 하는 사람들에게 널리 퍼져 있는 노래예요. 센세가 뭐 작사 작곡을 한 것은 아니랍니다. 자, 그러면 태형을 활용한 표현이에요. 기다리다 待つ, うつるて 할 때 쯔니까 으때로 되었잖아요. 그리고 우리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할 때 그 반가운 녀석이에요. 보세요. て가 붙으면 뭐뭐하고 뭐뭐해서 てください 뭐뭐 해주세요. ている 뭐뭐 하고 있다. 이 いる 정중체가 います입니다. 그래서 하고 있습니다. 待って,待ってください,待っている,待っています. 문장으로 살펴볼게요. 朝起きて顔を洗います. 朝 아침, 일어나다 동사 起きる. 착한 이 그룹이죠. る를 떼고 て. 그래서 起きて 일어나고 일어나서의 두 가지 뜻이 모두 있는데요. 문맥으로 여러분이 해석하면 됩니다. 일어나서 顔 얼굴, を는 을, 얼굴을 洗います 씻습니다. 洗う 씻다라는 동사예요. 그래서 ます를 써서 동사는 ます를 써서 정중체이잖아요. 洗います 씻습니다. 朝起きて 아침 일어나서 顔を洗います 얼굴을 씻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너무나 좋아하시는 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잠시 기다려주세요. 그리고 하다라는 동사 する 3그룹은 두 개뿐 외워야 합니다. 기억나시죠? するして,している 하고 있다, しています 하고 있습니다. 日本語の勉強 일본어 공부 명사와 명사 사이에 の가 왔어요. 일본어 공부를 している 하고 있다. 日本語の勉強をしています. 일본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朝起きて顔を洗います。ちょっと待ってください。
日本語の勉強をしている.日本語の勉強をしています. 자, 문법 연습입니다. 태형을 연습하는 거예요. 1그룹 동사 移るって 기억나시죠? 그래서 사다, 買う 어떻게 바뀌어요? 으가 으때로 바뀌어야 되니까 買って. 자, 만나다 会う 어떻게 바뀌죠? 会って. 기다리다 待つ 移るって 할 때 待って. 되다 なるなって. 1그룹 동사죠. 그리고 書く 쓰다 書いて 그이데 기억나시죠? 크로 끝나면 書いて. 자, 行く 별표합니다. 우리가 다녀오겠습니다. 갔다 오겠습니다. 라는 인사가 있어요. 行ってきます가 있어요. 行ってきます. 그때 이 行く에서 온 건데요. 가다라는 동사 行く의 테형 원칙으로 하면 크로 바뀌니까 이때, 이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얘는 예외로 원래부터 일본인들이 이때로 쓰고 있었어요. 그래서 외워야 합니다. 이때 외워야 합니다. 별표합니다. 이때. 자, 泳ぐ 그로 끝났으니까 이대 泳いで. 이야기하다 話す 스는 して 기억나시죠? 話して. 이 이외에도 여러분이 태형을 충분히 연습하실 수 있게 더 문제가 있어요. 꼭 풀어보시고 정답지와도 비교해 보시면서 여러분이 태형을 꼭 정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태형 활용을 연습하세요. 보세요. 태형이 붙으면 뭐뭐하고 뭐뭐해서 라는 뜻이고 てください 뭐예요? 뭐뭐 해주세요. ている 뭐뭐하고 있다. ています 뭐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다리다 待つ うつるってうって待って待ってください待っている待っています. 자, 2그룹 동사 食べる 루 떼고 뭐예요? 食べて 먹어주세요. 食べてください 먹고 있다. 食べている食べています. 자, 3그룹은 두 개뿐 할 때 する 태형 뭐죠? して 해주세요. してください 하고 있다. している 하고 있습니다. しています. 읽다 読む예요. うつるって 누부문데 무로 끝나니 은대로 바뀌어야죠. 그래서 읽고 읽어서 라고 할 때 読んで 읽어주세요. 読んでください 읽고 있다. 読んでいる 읽고 있습니다. 読んでいます.
자, 聞く 듣다라는 뜻도 되고 묻다라는 뜻도 됩니다. 문맥으로 여러분이 해석을 하시면 돼요. 자, 여기 듣다로 해볼게요. 자, 그이때, 그이대, 기억나시죠? 크로 끝나면 이때, 그래서 기때, 듣고 들어서 라는 뜻입니다. 그럼 들어주세요. 聞いてください. 우리 회화에서는 나에게 물어봐 주세요 라고 할 때 묻다로 해석했어요. 듣다, 묻다 아무거나 여러분이 문맥으로 해석해 주세요. 聞いてください 들어주세요 또는 물어주세요. 聞いている 듣고 있다. 聞いています 듣고 있습니다.